지난 월요일에 있었던 이 용역들의 만행은 법원에서 실시하는 명도 집행이라고 도저히 볼 수 없는, 명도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폭행하고 물건을 아무 이유 없이 마구 부수는 대명천지에 있을 수 없는 조폭들의 폭력행위였습니다. 법조인으로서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고, 이와 같은 일들이 버젓이 어떻게 해서 법원의 공무원의 지휘 감독하에 있으면서도 이것이 방조되고 심지어 사실상 묵인하고 공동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닌지를 철저히 밝혀낼 것이며, 민사, 형사 할 것 없이 우리 손가락 상처 하나 난 것까지도 모조리 그 책임을 다 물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재개발 조합 사례들은 전국적으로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그 중심지에, 그것도 조그만 그냥 있는 듯 없는 듯한 작은 교회가 아니라 이런 대형 교회, 신도가 전국적으로 있고 활발하게 행사가 이루어지는 이런 교회와 사전 협의 없이 이루어지는 재개발 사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 재개발 이 지금 조합 임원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사업 진행을 똑바로 하셔야 합니다. 이 모든 책임은 사업 진행 책임을 제대로 하지 않은 임원들에 있습니다. 재개발 사업 진행에 에이비씨도 모르고 진행을 한 것입니다. 이런 대형 교회가 있을 때는 가장 먼저 교회와 협의하고 협상하는데 모든 시간을 들여서 협상을 짓고 이주도 시키고 비용도 지출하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조합에 손실이 없습니다. 재개발 사업 진행에 에이비씨도 모르고 덤벼들어서 철저히 사기라는 행위를 하고 나서는 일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서 모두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조합 임원들입니다. 그 조합 전원들이 이 교회뿐만 아니라 지금 재개발 사업 진행을 기다리는 기타 모든 조합원들에게 다 피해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능력하고 직무유기고 심지어 범죄 행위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 모두를 절대 저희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실제로 교회, 이런 교회를 협상하지 않고 재개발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 결국 십 년까지 간 사례가 있습니다. 협상 안 된 이 상태로 십 년까지 가다가 결국은 교회를 쫓아냈느냐? 아닙니다. 결국은 십 년 후에 교회와 협상하고 재개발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십 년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이 상태 그대로 있을 겁니다. 누가 이길 수, 이기는 싸움인지, 누가, 어, 결국 이길 수 있는지는 상식적으로도 다 답이 나와 있는 싸움입니다. 하지만 전광훈 목사님은 싸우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우리의 정당한 권리, 예배의 권리, 신도들의 권리를 확보하고 나머지 모든 부분들은 원만하게 해결되길 바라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정도까지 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재개발 사업 조합 진행을 이런 식으로 하는 예는 없습니다. 십 년 이상 갑니다. 결국 그 피해 모든 책임은 조합 임원들에게 있다는 걸 거듭 말씀드리고 지금이라도 기본은 하고서 사업 진행을 하기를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그리고 법적인 모든 책임 묻는 것은 반드시 별도로 끝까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에, 마지막 광고 내지는 우리 국민들에게 제가 말씀 한마디 드리고 오늘 모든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뭐 정치 심리학을 전공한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근래에 이루어진 세계적인 사건과 또 삼십 년 전에 있었던 내일 모레가 내일이 육이오입니다. 육이오. 육이오가 그때 일어나서 미군들이 와서 사만 팔천 명이 죽고 국가 최고의 재난이 일어났는데 그때 총을 들고 서로 쏘고 사고하는 그때에 정치가들은 무슨 짓을 했는지를 몰랐어요. 그때. 그래서 삼십 년이 오십 년이 지나서 지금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과 주고받은 또 루스벨트 그 내용들이 지금 공개되는 걸 보면 기상천외합니다. 이야, 그때 정치가들은 저런 짓을 했구나. 그와 같이 오늘날의 사태를 저는 감옥에 두 달 있으면서 옥중서신을 통하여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했는데 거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우리 교회 문제로 취재하러 오셨죠. 사실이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이 문재인 정부가 하나에 걸렸습니다. 드디어 뭐냐? 부정선거입니다. 부정선거 때문에 국민들이 막 일어나니까 이것의 모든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리려고 사랑제일교회 문제를 가지고 치고 나오는 거예요. 문재인 그런다고 걸려들 줄 아냐. 그리고 지금 저 김정은이가 지금 뭐 욕을 하고 뭐, 뭐 군사행동 다시 한다. 저것도 전부 나는 청와대하고 짜고 고스톱 친다고 봅니다. 한국 안에 있는 부정선거 문제 때문에 문재인이가 목에까지 지금 위기가 오니까 그 관심사를 다른 걸로 바꾸려고 난 하는 짓이라고. 저는요, 이것이 삼십 년 지나서 외교 문서가 공개되면 반드시 사실이 난 밝혀질 줄 아는데, 아, 그때 사랑제일교회 문제는 교회 문제가 아니었었구나. 고도의 정치꾼들이 만들어낸 사기극이었었구나. 난 그렇게 의심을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천이백만 우리 기독교인, 또 삼십만 목회자, 이십오만 장로님 여러분, 그리고 대불청 불교 신도 여러분, 그리고 대수천 천주교 신도 여러분, 대한민국이 없어지면 종교는 없어지는 겁니다.
국가가 없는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작년 유월 팔일 날 청와대에서 비닐 텐트를 치고 문재인 하야 운동을 했던 것을 오늘부로 우리 교회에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투쟁에 들어가겠습니다. 단식을 하신 분은 단식을 하시고, 물질로 후원하신 분은 후원해 주시고, 그리고 시간이 되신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수도권에 있는 분들은 하루에 한 번씩 이 우리 교회가 지금 성지가 됐습니다. 갑자기 여기를 방문해 주셔서 한번 기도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김문수 지사님 앞세워서 애국 또 국민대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키지 않는 자는 누릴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진짜 마지막으로요, 내가 말을 길게 하는 버릇이 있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감옥에서 생각 깊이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대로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 것인가? 난 이렇게 수읽기를 해봤어요. 뭐냐? 아무리 대깨문일지라도, 대깨문 알아요? 대깨문? 뭐예요? 아무리 대깨문, 주사파, 뭐 빨갱이, 무슨 아무리 그런 사람일지라도 막상 문재인이가 마지막 단추를 딱 누르면 뭐냐? 국가를 해체하고 저 연방제 통일을 하겠다고 나서면 대깨문일지라도 동의를 할까요? 나는 그때 가서는 안 할 줄 압니다. 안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가서 저항을 하면, 아, 드디어 속았구나 하면 이미 늦었고, 그러나 자유우파 내지는 대한민국 건국정신에 충실한 대한민국의 국민의 난 구십 퍼센트라고 봅니다. 구십 퍼센트. 그동안 건국 후에 북한 통전부가 한국을 농락하기 위해서 계속 수고했지만 국민의 십 퍼센트도 동의 못 받았어요. 나는 극단적인 대한민국의 빨갱이는요 오 퍼센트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다 나는 정상적 대한민국 주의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비켜주겠습니까? 북한한테 넘겨주겠습니까? 그때 가면 최소한 광주 사태 이상의 피 흘리는 사건이 일어나는 것이다. 조금 더 확대되면 육이오 같은 비극이 분명히 일어난다. 왜? 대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북한으로 넘기자 아니면 아니야, 대한민국이 왜 넘겨? 이 세력과의 충돌이 일어나면 오 퍼센트 대 구십오 퍼센트가 되든지 십 퍼센트 대 구십 퍼센트가 되든지. 그러나 희생은 치러야 되고 피는 흘려야 되기 때문에 나는 성직자로서, 목사로서, 선지자로서 앞으로 될 일을 미리 난 수읽기를 해보기 때문에 광주 사태 내지는 육이오 같은 피 흘리는 일을 막기 위하여 나는 애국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지키지 못한 자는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꼭 하루에 한 번씩 수도권에 있는 성도들은 이 교회에 들러서 기도해 주시고 일반 국민들은 국민대에 참여해 주셔서 반드시 팔월 십오일 전까지 문재인을 쫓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함께해 주시기를 감사를 드리고 다시 한번 언론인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드린 이 말씀이 제 정말 중심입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피 흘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애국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언론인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마음을 공유해 주시고 제가 막 극단적인 극우주의자 아닙니다. 저는요, 저쪽 편에 있는 민주더불어당에 있는 예를 들어서 김진표 장로님이나 또 송영길 의원하고 아주 친합니다. 저는 얼마든지 대한민국과 헌법을 인정하는 사람은 저는 아주 친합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빨리 자유통일을 이루어내어서 우리의 고토인 저 동북 삼성까지 한번 회복해 봅시다. 긴 시간 동안에 지배해 주셔서 진심으로.